N A T Y E.
N Y S.
자, 우리가 또 돌아왔습니다. 따단. 네.
짜잔.
근데 우리가 왜 마스크를 쓰고 있을까요?
코로나 유행.
그래서 극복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코로나의 노래.
자, 이거 코로나 노래 저희 둘 다 끝나고 어떻게 됐는지 알려줄게요. 자, 일단 먼저 귀요미 씨. 안 해도 되군요. 자, 이렇게. 이 정도면 되나요?
오케이. 쓰러지면 사고 발생.
자,
아우 뭐야.
적어요. 자, 1, 2, 1, 2, 3, 4. 내가 그러면 2, 9, 19, 8년 내가 어쩔 건데? 내가 9, 7, 7. 아니, 내가 이런 식으로 팔아줄 건데 사람들도 도와. 내가 저 사람들도 도울 건데 우리는 왜 안 도와? 벌금 내고 있지? 30만 원이나, 어? 300만 원, 제주도나 1억. 아니, 내가 그럴 건데 어쩌면 2억을 주고 팔면 어쩌라고? 1, 1, 2, 3, 4. 내가 그럴 건데 어쩔 건데? 이런 식으로 팔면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 어? 내가 어떻게 할 수도 없는데 정부 다닌데 어떻게 하라고 이놈 자식들아! 1, 2, 1, 2, 3. 보고자도 아닌데 우리가 어떻게 책임지라고? 그럼 저기서 지어내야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야. 에이! 내가 그랬다면 이런 취급하니 어쩔 건데 난리 나가 났어. 그냥 세상에 무너지는 1, 2, 3. 이런 취급판이 없다면 사람들도 고생만 했을 거야. 내가 우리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사람들이 엄청 굶어 죽었을 거야. 에이! 에이! 1, 2, 3, 4, 5, 6. 네! 우리들 확인해보세! 자, 많이 많이 힘내시고 저 영상 보고 빨리 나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의리회신들도 힘 많이 많이 내세요. 1, 2, 1, 2, 3, 4. 이놈 자식들아, 내가 어쩌고 하니까 정부에서 하지도 않는, 우리가 잘 도와주면 정부는 그냥 없애야 되는, 그냥 죽여버려야 되는 거야. 1, 2, 3. 정말 뭐하는 필요가 있냐고. 우리는 도로 있지. 그럼 우리 확진자들은 어떡해? 걔네들을 더 많이 말해야 대구 경북 확진하는데 경기도도 말이야. 에이, 왜 구리는 왜 돈 안 주는데? 구리도 지금 힘들고 있어? 내가 그랬다면 너희들도 아파. 이거 왜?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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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씨로 와서 해. 에이, 내가 그랬니? 내가 그랬니? 1, 2, 3, 4, 5.
아, 아, 아!
예! 어우, 진짜 힘들어요.
자,
아, 진짜 힘들어요.
자, 이제
귀요미 씨 물 좀 갖다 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진짜 힘들어요. 참고로 정부는 자식들이 아니에요. 근데 저거 잘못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정부가 안 좋아요. 구리에. 이거 구리에. 아, 그리고 여기 어디냐면은 상황이 좀 다르죠. 할머니 집이에요. 할머니 집. 할머니 댁. <clears throat> 아, 물. 아, 물 먹고 싶어요. 아, 나 영양실조 걸릴 것 같아. 아니야, 안 걸려.
고맙습니다.
아, 잠시만요. 아, 진짜 힘드네요.
자, 예방수칙 알려주겠습니다.
아, 귀요미 씨도 해야죠.
응.
아, 귀요미 씨도 노래 불러야죠. 아, 진짜. 저 물 좀 다 먹까요?
전 하기 싫은데.
해야죠. 아니, 확진자분들 얼마나 고생 많아. 의료진들도. 아. 귀요미 씨 그거 잘못한 거예요.
사망자는 어떡하네. 사망자는 어떡합니까?
끝이 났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래서 어쩌라고요?
갖다 놓으세요.
저거 갖다 놓으라고요?
아, 그냥 왜 놨어, 그러면? 귀요미 씨도 노래 불러야죠. 1, 1, 2, 3, 4.
확진자는 어떡하지? <laughs> 이상합니다.
<laughs> 일단 마스크.
아니, 이 사람이 잘 몰라가지고 그래. 아이,
일단 마스크. 모자 다시 쓸. 모자 어딨어?
모자 날아갔습니다.
<laughs> 아, 모자 날아갔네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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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이.
멋지죠? 그냥 이거 뒤로 돌려 쓸게요.
<laughs>
자.